성격이 예민한 예민이, 말씀에도 예민한 예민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예수님 미니, 초등부 예미니리포터 이라온입니다. 예미니의 성경 어드벤처! 오늘은 인물편 세 번째 시간으로 초등부 학생들이 닮고 싶어하는 성경인물 다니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초등부 어린이들이 다니엘에 대해 어떻게 알고 있는지 들어볼까요?
제가 다니엘을 존경하는 이유는 다니엘은 사자굴에 들어가서도 믿음을 버리지 않고 하느님께 기도를 하여 사자굴에서 나왔기 때문입니다.
제가 다니엘을 존경하는 이유는 사자굴에 들어갈 때도 하나님께서 자신을 지켜주실 거란 믿음을 갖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다니엘 하면 사자굴에서 살아 돌아온 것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 초등부 담당 윤원수 목사님의 설명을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은혜교회 초등부 친구 여러분. 오늘은 예미니의 성경 어드벤처 세 번째 시간이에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성경 인물은 다니엘이에요. 다니엘은 구약시대 유다 지파에 속한 사람으로 이름의 뜻은 하나님은 나의 재판장이시다라는 뜻이에요. 다니엘은 남유다의 왕족으로 태어났어요. 그런데 다니엘이 살던 시기 남유다는 바벨론이라는 나라의 침공을 받고 있었어요. 바벨론은 세 번에 걸쳐 남유다를 공격했는데 그때마다 포로를 끌고 갔어요. 다니엘도 바벨론의 1차 침공 때 포로로 잡혀가 바벨론에서 남은 일생을 보내게 되어요. 왕족으로 일평생 어려움 없이 살아갈 수 있었던 다니엘은 어린 시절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 먼 이방 땅에서 일생을 보내었지만 하나님은 다니엘과 항상 함께 계셨어요. 다니엘의 친구들이 금신상에 절하지 않으므로 뜨거운 풀무불에 들어갈 때도 함께 계셨고, 억울한 누명을 쓰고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갔을 때에는 사자의 입을 막으시며 함께 계셨어요. 다니엘이 이렇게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일까요? 먼저 다니엘은 하나님과의 약속을 굳게 지켰어요. 다니엘이 바벨론 왕궁에 있을 때 온갖 맛있는 음식과 진귀한 포도주가 준비되어 있었어요. 하지만 이것들은 우상의 신전에 올려졌던 부정한 것이기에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사람이 되겠다는 약속을 지키기 위해 이것을 먹지 않았어요. 또한 무엇보다 다니엘은 좋은 신앙 습관을 가졌던 사람이에요. 어느 날 다니엘을 시기한 대신들이 왕을 속여 30일 동안 왕 이외에 누구에게도 기도하면 사자굴에 던져넣는 법을 만들었어요. 하지만 다니엘은 이 법이 있는 것을 알았지만 자신의 신앙 습관을 따라 하루에 3번 예루살렘 성전 방향을 바라보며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어요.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 여러분, 우리 모두 다니엘과 같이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켜 거룩한 삶을 살아가고 무엇보다 153 기도운동과 큐티를 통해 좋은 신앙 습관을 쌓아나가도록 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하늘의 별과 같이 사용하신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참된 증인과 영원히 빛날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실 거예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린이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 말씀을 얼마나 소중히 지키고 있나요? 우리도 다니엘처럼 왕 앞에서도 하나님 말씀을 지킬 수 있을까요? 다니엘은 하루에 3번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여러분은 하루에 몇 번 기도하나요? 우리도 하나님 말씀을 마음속에 소중히 간직하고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지킬 수 있는 믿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 오늘의 다니엘이 됩시다. 오늘은 다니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도 기대해주세요. 은혜교회 초등부 예미니 리포터 이라온이었습니다. 안녕!